삼월 팔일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우리의 인도자 되시며 우리의 운명의 목적자가 되시는 아버지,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소망이시며 우리의 원천적 자아가 되시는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모든 미로 가운데서 고비마다 여기가 길이다 하시며 오늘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견디기 힘든 풍파가 닥칠 때마다 피할 수 있는 길을 내어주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에 단비 같은 성령을 내려주셔서 우리로 충만한 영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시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뜻을 늘 분별하며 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가증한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성천사의 도움으로 온갖 위험 속에서 우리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삼위일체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우리의 몸과 혼과 영을 잘 보존하여서 거룩한 성전으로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미약한 힘으로 나마 하늘의 뜻을 하나씩 드러낼 수 있게 하시며 우리의 모든 행동으로 오직 아버지만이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아버지께 기쁨이 되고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 아버지의 은혜의 보좌로 상달될 수 있게 우리가 영과 진정으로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우주에 아버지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아버지의 섭리를 따라서 우리의 삶도 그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